혹시 반려견이 슬퍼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나요?
재미있는 이야기이긴 한데요. 강아지는 되게 사회적이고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동물이라는 데는 되게 강하게 동의하지만,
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전문 아나운서 오다인입니다. 오늘은 반려견 눈물 자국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반려견의 눈물 자국으로 걱정하셨던 보호자분들 많으시죠? 눈물 자국은 쉽게 생기기도 하고 색이 변하고 냄새가 나는 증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외관상의 이유도 있지만 심한 경우에는 염증과 같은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눈물 자국이 생기는 원인과 해결 방안, 그리고 관리 방법까지 김선효 센터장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동물의료원에서 안과 진료를 보고 있는 김선효 수의사입니다.
네, 센터장님, 반려견을 키우면서 눈물 자국으로 걱정하는 보호자들이 많아요. 눈물은 어떤 경우에 나고 눈물 자국이 왜 생기는 건가요?
정상적으로 분비되는 눈물은 코 쪽에 있는 누점을 통해서 누관으로 배출이 되는데요. 다양한 이유로 그렇게 되지 못하고 그냥 넘쳐 흐르면 눈물 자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눈물이 정상적인 배출로를 통해 배출되지 못하거나 눈물이 과하게 나기 때문이겠죠. 보통 보호자분들이 말씀하시는 눈물 자국은 이제 내측 눈꺼풀에서 코 쪽으로 털이 갈색 혹은 적갈색으로 착색되는 현상인데, 이건 눈물에 포함되어 있는 폴피린이라는 철을 포함한 성분 때문에 발생합니다. 폴피린은 몸속에 이제 혈액의 적혈구에 헤모글로빈 같은 필수 생체 분자의 구성 요소인데요. 체내에서 생성된 폴피린은 정상적으로 침이나 아니면 소변, 담즙, 눈물 등으로 배출이 되는데, 그러니까 즉 눈물에 폴피린이 포함되어 있는 것 자체는 정상적인 상황이죠. 그런데 이 눈물 속 폴피린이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서 산화하게 되면 이제 갈색 혹은 적갈색으로 변색되는 것입니다.
네, 철 성분을 포함한 눈물 속 포르피린이라는 성분 때문에 착색이 일어나는군요. 그렇다면 왜 눈물이 많이 넘치거나 과하게 생성되는 건지 궁금해요.
네, 물론 환자들 중에서는 눈물에 폴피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이상인 경우도 있을 수야 있겠지만, 병원에 내원하는 대부분의 경우는 눈물이 내안각, 이 내측으로 넘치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안각의 결막낭, 이 안쪽의 결막낭이 좁고 내안각 첩모난생증과 같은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눈물 분비량 자체는 정상적임에도 불구하고 누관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배출되기보다는 밖으로 넘쳐버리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통증에 대한 반응으로 눈물이 많이 나는 안질환 상태인 경우도 간혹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눈물 자국이 걱정되셔서 내원하시기보다는 보호자님께서 눈을 불편해하는 증상이 있다고 그런 것을 주증으로 내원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센터장님, 제가 들으면서 또 궁금해진 게 있는데요.
혹시 반려견이 슬퍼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나요?
재미있는 <laughs> 이야기이긴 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학술적인 참고문헌을 본 적은 없어요. 강아지는 되게 사회적이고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동물이라는 데는 되게 강하게 동의하지만 감정적인 이유로 눈물을 흘리지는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눈물이 많이 나는 견종이 따로 있는지 또 이 눈물 자국도 유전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강아지에서 폴피린이 과하게 생성 분비되는 유전적 인과관계가 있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만 코가 짧고 두상이 이렇게 납작한 단두종 품종과 또 털이 하얀 강아지, 유전적으로 아니면 속발적으로 눈물이 정상적으로 빠져나가는 도관, 그런 곳에 기형이 있다면 눈물 자국이 생기기 쉬울 것 같아요. 방금 언급한 이런 형태적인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국내에서 키우는 대부분의 소형견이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눈물 자국을 조금 더 들여다볼게요. 혹시 눈물 자국이 다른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을까요?
눈물 자국 자체가 눈에 문제를 유발하지는 않아요. 다만 오랜 시간 이 내측이 젖어 있다 보면 눈꺼풀, 콧등, 피부 이런 곳에 습진이나 아니면 2차적인 세균 감염, 피부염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피부 소양감이 있을 테니까 이제 강아지 스스로 긁다가 생기는 이런 셀프 트라우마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눈물 자국 자체만으로는 눈에 큰 문제는 없지만 피부 관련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관리를 어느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센터장님, 눈물 자국으로 착색된 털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지 또 눈물 자국을 없애거나 관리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눈물 자국을 닦아주기 위한 티슈나 세정제도 시중에 나와는 있어요. 그런데 눈물 자국이 생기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제 깨끗하게 제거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 문제가 품종의 형태적인 아니면 해부학적인 것에 기인한다면 특히 그럴 것 같고요. 의학적인 접근 외에 보호자님께서 도움을 주신다면 이제 넘치는 눈물을 자주 닦아주고 털이 눈물에 젖은 채 오랜 시간 남아있으면 앞서 말씀드린 피부 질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털을 짧게 유지하셔서 잘 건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관리를 시작해야 하는 시기가 따로 있을까요?
환자마다 다르겠죠. 근데 증상이 경미하다면 보호자님께서 방금 말씀드린 노력 정도로 충분히 케어가 가능하지만 정말 정도가 심한 환자들도 종종 만나는 것 같아요. 근데 눈물 자국 증가의 원인이 명확하고 그게 이제 관리가 가능한 것이라면 오래 두고 보면서 병을 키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개선시켜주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제가 이제 좀 이번 방송을 통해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경미한 눈물 자국이나 착색은 수의 안과학에서 안질환으로 구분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도 증상이 너무 심하지 않다면 선생님들께서 치료 방향을 특별하게 제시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물 자국 제거를 위해 약을 사용할 때 부작용은 없나요?
눈물 자국을 개선시키기 위한 제품들 중에서 타일로신이 포함된 제품들이 있어요. 이건 macrolide라는 계열의 항생제인데 porphyrin과 결합해서 색소 침착을 줄여주는, 즉 색을 옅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필요한 환자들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눈물 자국을 단순히 잘 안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은 사실 용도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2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체표 혹은 체내의 정상 세균총이 파괴된다거나 아니면 항생제 내성이 불필요하게 형성되는 것 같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보호자님들께 사용을 막 많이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착색이 줄어서 보호자님께서 보시기에 미용적인 만족감은 있을 수 있지만 여전히 눈물이 넘치고 있다면, 색만 보이지 않는 것이라면 피부 습진이나 소양감 이런 2차적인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겠죠.
치료 후에도 꾸준히 관리를 해야 할 텐데 평상시에 눈물 자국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앞서 언급된 내용과 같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병원에서는 눈물의 자국 원인이 명확한지 이제 확인을 좀 해보고 치료가 가능한 부분이 있다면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고요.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정도의 눈물 자국이라면 관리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털을 짧게 하시고 자주 닦아주시는, 결국엔 사람이 부지런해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생적으로 해주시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엇보다 치료가 필요할 만큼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질병은 아니라고 보호자님께서 좀 여유롭게 인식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려견 눈물 자국이 생기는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 센터장님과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반려견의 눈물 자국으로 고민하고 계신 보호자분들께선 원인을 꼭 확인해보고 꾸준히 위생적으로 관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센터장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반려동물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산동물의료원 안센터 김선효 센터장님과 아나운서 오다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